자, 처음인 것처럼 자, 클라크 보스가 굉장히 어렵다고 해서 제가 쓰리 힐 세팅을 했습니다. 이 친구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다시 이십구 보스고 여기 라스는 거의 필수라고 보셔야 돼요. 라스에 이제 저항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한번 깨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보스가 사람들이 굉장히 어렵대. 근데 그렇게 어려운 보스라고는 생각 안 하는데, 자, 가봅시다. 자, 일단은 이 친구 땡겨올 거예요.
그림자의 땅에서 봤던 몬스터예요.
자, 땡겨옵니다. 땡겨와요. 땡겨와.
모두 실험체였다는 거야?
자, 풀어주고, 자, 여기서 쓰리 힐을 다 쏩니다.
강해지고 싶...
쓰리 힐 쏘고요.
비키세요.
그 다음에 보호막까지 쓰고 변신합니다.
기다렸어요.
어. 자, 여기서 사과 돌려깎기가 완전 중요해요. 돌려깎기 잘 하셔야 되고, 큐이를, 야야, 꼈어, 꼈어. 큐이를 잘 살려주는 게 이게 포인트거든요. 포인트. 자, 큐이 잘 살려줘야 됩니다. 자, 브레이크 타임 때까지 한번 버텨주기. 자, 브레이크 타임. 자, 큐이 한번 피하고. 자, 여기서 아이샤 피해줘야죠. 자, 브레이크 타임 때까지 버텨라. 바로 큐이 변신할 갈 거다. 브레이크 타임에서. 자, 큐이 변신 준비. 자, 라스 조심해야 된다. 라스. 자, 큐이 변신 한번 가고. 자, 라스 보세요. 라스. 자, 너무 뒤로 가지 말고 큐이 뒤로 빼라. 큐이 뒤로 빼. 자, 살짝 빼주고. 자, 라스 조금이라도 힐 보태줘. 딜 보태줘. 딜 보태줘. 자, 큐이 살려라. 살릴 게 많아. 아, 안 맞아도 되는 거 맞았네요. 자, 힐. 일 분 삼십 초. 자, 라스 살려야 돼. 라스 옆으로 빼줘. 좋아요. 자, 세리아드 힐 한번.
놀랐나요? 지금 이 순간 비키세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좋아요. 큐이 오래 살았어요. 자, 큐이 살려. 큐이 살려. 자, 큐이 살려. 오케이. 좋아요. 일 분. 자, 힐 좋습니다. 딱 떨어졌어요. 큐이 한 번만 더. 피하고. 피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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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이샤 빼줘. 자, 피하고 오십 초. 자, 힐 한 번. 자, 큐이 빼줘라. 자, 큐이 스킬 한번 버텨. 자, 너도 딜 쏴. 지금 빡딜이야, 빡딜 이제. 자, 큐이 빼주고 세리아드. 자, 힐 한 번 더. 자, 삼십 초. 자, 큐이 빼줘라. 큐이 빼줘. 자, 돌려깎기 이십 초.
자, 큐이 피해주고. 자, 십칠 초. 자, 큐이 한번 피해주고. 자, 몸으로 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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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팔 초. 버텨, 버텨, 버텨. 이 초. 깨라. 아하. 자, 깼습니다. 자, one try 한 거죠? 예. 아이, 뭐, 이걸 뭐 못 깨가지고, 이거 뭐 발가락으로 이렇게 해도 깨는 거를, 이게, 이게 이렇게 해도 깨는 거를, 이걸 못 깨셔가지고. 자, 요렇게 깨시면 돼요. 이 깨실 때 쓰리 힐 세팅은 필수고, 이 몬스터를 좀 끌고 와야 돼요. 끌고 와야 되고, 메인 딜러를 얼마만큼 살려주냐에 따라서 얘를 깰 수 있냐 없냐. 그러니까 컨트롤이 조금 필요한다는 얘기죠. 권장 전투력보다 좀 낮았기 때문에, 좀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컨트롤로 지금 제가 깬 건데, 어, 이렇게 당겨 와가지고 돌려깎기 하셔서 깨시면 될 것 같아요.
요네안타요네 제메이제임구공이 별풍선 열 개 선물.
그래서 육 다시 십구 보스도 제가 클리어를 했습니다.